안녕하세요. 신협 크리에이터 김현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주조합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신협의 조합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신협의 조합원이란 자신이 속한 지역 내에 있는 신협에 한자 이상의 출자금을 납입한 출자회원을 말합니다. 출자금은 조합의 자본금으로 편입되어 출자를 한 조합원은 주식회사의 주주처럼 조합에 대한 지분권과 의결권을 가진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조합원은 조합의 한 예금 적금에 대해 1인당 3천만 원까지 이자 소득에 대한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조합원이 되어 신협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던 것처럼 조합원은 자신이 속한 지역 내의 신협에서만 출자를 하고 가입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 몇 가지를 답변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협에서 거래를 하고 있었는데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을 때 기존의 신협에서는 더 이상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것인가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기존의 신협에서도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협에는 간주조합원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인데요. 간주조합원이란 내가 속한 지역의 신협에서 조합원 가입을 하면 다른 지역의 신협에서도 조합원으로 간주하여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서 조합원 탈퇴를 하셨어도 이사간 지역의 신협에서 조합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기존에 거래했던 지역의 신협에서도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온뱅크를 통해서 다른 지역에 특별예금을 개설하려고 하는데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받을 수 있다입니다. 이 경우에도 현재 한 신협에서 조합원으로 거래를 하고 계시다면 다른 지역의 신협에서도 간주조합원으로서 똑같이 저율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처럼 너무나도 유용한 신협의 간주조합원 제도를 통해 전국의 다양한 신협을 이용하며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덕양신협 김현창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